안녕하세요. 비전 뉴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는 아주 무시무시한 친구인데요. 옛날 영화에 자주 등장했던 원주민들이 사용하던 독침인데요. 현대 버전으로 만든 무기입니다. 옛날 원주민들이 원숭이나 새를 잡을 때 사용했다고 합니다. 대반을 보세요. 살벌하죠? 사람이 입으로 부는데 위력이 엄청납니다. 엄청난 위력에 재미난 무기 함께 보시죠. 총알같이 생긴 발사대 두 개와 대바늘이 세트로 구성되어 있네요. 발사대는 한 개만 사용할 수도 있고 두 개를 길게 결합도 가능합니다. 발사대 앞이 꼭 총알의 소염기 같네요. 참 재미있는 무기입니다. 발사대를 결합해 보았습니다. 정말 길군요. 풍선 터뜨리기나 다트게임 대용으로 좋겠네요. 소총의 소염기 같이 생긴 앞부분과 길다란 발사대. 꼭 진짜 총 같군요. 주의해서 사용한다면 훌륭한 게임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. 왠지 스나이퍼가 생각나는군요. 코믹 영화 중에 재미있는 영화 라는 영화에서 본 듯 하네요. 정글의 법칙 같은데 가져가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네요. 다양한 곳에서 다양하게 사용 가능한 아이템. 하지만 사람이나 동물 아무데나 함부로 사용하면 큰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잘못 사용한다면 테러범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 테스트해봐야겠어요. 잘못 사용하면 큰일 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오늘은 재미있는 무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늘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